성공했던 과거의 영광, 떠나간 사람, 혹은 반드시 얻어야 한다는 목표에 집착하여 마음의 자유를 잃었습니다. 내려놓지 못하는 집착으로 괴로운 당신에게 부처님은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에서 근심이 생기고, 욕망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욕망에서 벗어나면 근심이 없고, 어디에 두려움이 있으랴. 모든 고통은 내 것이다. 영원해야 한다는 집착의 마음에서 피어납니다. 집착은 사랑이 아닌 속박이며 당신의 평화를 앗아가는 족쇄입니다. 손에 쥐고 있는 모든 것을 놓아줄 때 당신의 마음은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맑히는 간절한 염불을 올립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참회진언. 옴 살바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당신의 오늘이 밝고 평안하기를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합니다.